안녕하세요, DF입니다. 살아온 인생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거나 마니또가 되어주는 사람들이 근처에 많이들 계시나요? 저 또한 조언을 해주는 사람들이 없지만 인생에 대한 교훈이나 답도 그렇게 선명하지 않는데요. 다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을 바탕으로 어떻게 생각하신지 궁금해서 가져와 봤습니다. 처음으로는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인데요. 말 그대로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된다라고 합니다. 말하시길 이 세상의 90%는 열심히 안 하고 사회 나가서 깨달은 게 사람들은 신용은 하지만 열심히 하지 않는 걸 깨닫게 된다고 합니다. 그렇게 굳이 자신들에게 스트레스 주지 말고 그냥 하면 된다고 합니다. 이 말의 핀트는 스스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일이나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것인데요. 하지만 반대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하고 그로 인해 노력의 결과가 다르며 세상에 있는 경쟁을 이기기 위해선 열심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사람들도 있습니다. 단지 꾸준히와 열심히 하는 건 범주에 들어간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대충 인내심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